소머리를 닮아 우두산이라 불린 가야산이 품은 수려한 고장, 경남 합천. 그 청정자연이 길러낸 합천의 명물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산이 깊고 물이 맑아 한우 사육의 최적의 조건을 갖춘 합천은 경남 내 최대 축산운군으로 농가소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한우 사육의 양적 팽창뿐 아니라 질적 성장을 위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서울 대산 농촌문화재단과 공동연구사업을 수행. 합천의 질 좋은 황토와 지역의 명물 한우를 접목시킨 황토한우 사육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품 브랜드 합천 황토한우의 출발입니다. 합천 황토한우는 청결한 위생처리와 안정적인 관리, 질 좋은 황토 사료 등 합천의 자연환경과 체계적인 축산 시스템이 만든 결과물로 칠 년 연속 우수 축산물 브랜드로 선정돼 전국적으로 명성을 떨치게 됐습니다. 합천 황토한우를 최고의 브랜드로 성장시킨 또 다른 현장. 우시장에 나온 소를 입찰자들이 돌아다니며 구입했던 게 주먹구구식의 예전 경매였다면 이천육 년도에 개장된 합천 등록우 전자경매시장은 입찰자들이 지정된 좌석에 앉아 가격을 결정하고 낙찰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전국 최초로 시행된 레일식 합천 등록우 전자경매는 경매에 붙여진 송아지의 생산 이력과 어미소에 대한 상세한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제공돼 경매 수준이 한 차원 높아졌습니다. 하루에 적게는 사백 마리, 많게는 육백 마리까지 거래되는 합천 등록우 전자경매시장은 비공식적으로 이루어졌던 예전 경매와 달리 공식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합리적이고 신뢰하는 시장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도 한몫했습니다. 합천 황토한우의 경쟁력을 높인 등록우 전자경매 시스템. 경매에 참여하는 소들은 예비심사 및 질병검사를 통해 경매 입찰 여부가 결정되고 이런 절차로 수집된 정보는 입찰자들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혈통우와 일반으로 나눠 한 달에 네 번 열리는 경매는 현장에서 씨씨티비로 실시간 녹화돼 인터넷 사이트로도 확인이 가능해짐으로써 투명하고 합리적인 경매 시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량 한우 생산 농가의 판로 확보와 공정한 거래로 높은 소득이 보장돼 생산 의욕을 고취시키고 입찰에 참여한 농가에게는 혈통 있는 송아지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 과학적인 한우 개량을 가능케 했습니다. 축산 농가의 소득 향상과 합천 황토한우 브랜드 성장에 본격적인 장을 연 합천 등로구 전자경매시장.
상인들이 옛날에 많이 쏙하지. 농민들도 경쟁을 하니까 높은 값 받을 수 있고, 사는 사람은 좋은 소 많이 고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죠.
예전하고 비교하면 훨씬 좋아졌지. 경매시장이 생기고 나서. 그 뭐 옛날에는 일일이 그 소를 뭐 살피보고 이래야 되는데 전자경매를 하는 것도 뭐 소를 딱 채를 보고 자기 본인이 사고 싶으면 사고 자기 본인 마음대로 뭐 돈이 많은 사람은 좋은 거 사고 또 조금 그한 사람은 또 조금 낮아서 살 수 있는 게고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게 그런, 그런 게 좋지요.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상생시키는 합천 등로구 전자경매시장. 전국 최대 규모, 경남 최대 공급량을 자랑하는 합천 등로구 전자경매시장은 연간 육천 마리 이상의 우량 송아지를 확보하여 한우 사육농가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황토의 풍부한 영양분과 청정의 자연으로 길러 한우 농가에는 고소득을, 소비자에게는 안전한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합천 황토한우. 합천 황토한우는 합천의 땅과 합천의 농심이 길러낸 명품 브랜드입니다.